하와이행 비행기 안 에어기타 일인자와 쏙 닮은 아저씨가 옆자리에 날카로운 대조 실력으로 꼬마 열심히 확인 중입니다.
違 うよ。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계십니까? 라고 다급히 찾기 시작한 승무원들.
お医者様はいらっしゃいます。
메아리처럼 쏙 들어오는 외침. 자동 반사, 손 번쩍 들고 환호받으며 깔끔하게 진단 후 처치까지 해결.
上に連れてって あげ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師として当然のことをしたまでです。実は 私は医者ではただ の医大生だ。
그는 사실 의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자신이 만든 의사가 되면 가장 듣고 싶었던 말 리스트에 묵직하게 자리 잡고 있던 외침에 자신도 모르게 자동 반사적으로 손을 들었던 것입니다.
医者に なったら言われた い言葉だいさん、この 中にお医者 様はいらっしゃいませ んか。医療 として長い命 の
의학 드라마 외과 의사를 보며 의사의 꿈을 키웠고 회사를 그만두고 시작한 공부, 의대 합격의 영광까지.
医療ドラマのでかい に憧れ、私は会社を辞めた。私立医大に合格。
육 년간의 공부를 힘겹게 마쳤지만 마지막 관문 의사면허 취득시험에서 낙방을 하였고 의사도 못되고 자신에게 남은 건 거액의 빚뿐입니다.
バイトで 稼いだ金では足らず、両親が 恋人に多大な借金をして、そ んなろくねんかんの過程を終え、医者に最初で最後に鹿を探す旅に出た。そして彼 女に 借りた金 を返すには、命を対象にした保険金に残っていたのか。
돈을 갚을 수 있는 방법은 생명보험금뿐이었고 죽음을 생각하고 하와이로 가는 중입니다.
自分を医者と偽るなんて、 私は医者ではないんだ。
환자의 상태가 심각해집니다.
処置は間違っている。
허혈성 심장질환을 앓고 있었던 환자.
虚 血性心疾 患。
당장 응급수술을 시행해야 하는 상황인데 실제의 경험도 전무한 상태, 심지어 의사도 아닙니다.
ドレ ナージする必要があります。この症状を見るのも初めて、偽物の私が執刀できるわけがな い。
더구나 실패한다면 어우 끔찍합니다.
かといって、一 人では無理です。
떠오른 핑계, 마취의와 간호사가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
麻酔医と看護師がいないことには。
승무원 마취의를 찾는데 있습니다.
お客様に看護師さんいらっしゃいませんか？
간호사도 있습니다.
いたのか。胸腔ドレナージをして胸水を抜く必要があります。ご経験は？ええ。バイパスなら少し。バイ、普段、普段はどのような？
一日にさんじゅうにん以上
더 어려운 수술과 경험도 풍부한 이들, 이들에게 의지하면 조금의 안도감이 생기긴 했지만 여전히 불안합니다.
申 し分ありません。
그런데 그녀는 사실 간호사가 아닙니다. 간호사란 호칭으로 고객을 접대하는 일을 하기에 간호사란 말에 자신도 모르게 대답해버린 것이죠.
実 は私は 麻酔医で はない。
이제와 밝힐 수도 없는 노릇. 그리고 그도 사실 마취의가 아닙니다.
普 段は違う。ただの漫 画編集者。
출판사 만화 편집자로 그의 이름은 마스이.
麻酔。はい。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줄 알고 자신도 모르게 대답한 것입니다.
た だ の麻酔 と名前を呼ばれ たと思今更引き返せない 状況。
그 역시 사람들의 기대가 느껴지기에 사실을 밝힐 수 없습니다. 그나마 관련이 있다며 의료 만화를 담당한 것이 유일한 인기를 끌었다는 점뿐이었죠.
唯 一ヒット した漫画が お医者さんがいるなら。麻酔。そして看護師。ここまで人材が揃ったと、私に執刀しろということなのか。聞くと設備がないこの 状況では不可能だ。
전문가들이 모여버린 상황. 다행히 수술 도구가 없습니다.
今すぐ成田に。
나리타로 돌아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 소리를 들은 비행기 모형을 맞추고 있던 승객.
이십 년 동안 일만 하다 어렵게 휴가 낸 사 일간의 첫 해외여행을 망칠 수 없어 항의를 합니다. 손에 들고 있던 맞추다만 비행기 날개 조각.
実はこれはナイ フではない。
사람들에겐 칼로 보였고 비행기 납치 사건으로 일이 커지고 마는군요.
ただの飛行機の おもちゃのあれだ。
항의는 협박으로 변했는데 승무원 대응 능력이 조금 약해 보입니다.
実は私は 乗務員、革命誌の リーダーだ。
그런데 그는 사실 승무원이 아닙니다. 혁명 집단 리더로 승무원과 바꿔치기하고 테러를
出発直前に乗務 員とすり替わり。
私も乗務員ではない。
기획하고 있었습니다. 여승무원도 사실 삼 개월 된 초보 테러
ただの。
実は私は機長では ないただ の乗務員を気にする機長に気に入られようと、自家製 ハーブティーをそして一緒に中毒で動けなくなる。
요원. 사건을 전해들은 기장. 그런데 그도 사실 기장이 아닙니다. 승무원입니다. 여승무원을 편애하는 기장과 부기장에게 잘 보이려고 준 허브차가 식중독을 일으켰고 이에 둘 다 쓰러져 있습니다.
かといって、無事に着陸。
공중이라 착륙할 자신도 없습니다. 환자의 고통은 심해져 갔지만 자신도 없고 도구도 없습니다.
私にはどうすることも。そうだ。
거절할 수 있는 좋은 상황. 그런데 의료기구의 위치와 종류까지 상세히 알려주는 에어기타 일인자.
ならあ ります。には必ずド クターズキットが装備され る。
그는 사실 에어기타 일인자가 아닙니다.
私はエアギターの人ではない。
그가 의사입니다.
ただの医 者だ。
하지만 잘못된 수술로 사람이 사망한 후 메스를 잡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乗務が前 回のオペで私の命を奪い、最低の医師すら握れない。
도구도 생기고 이 사람을 꼭 살려달라는 간절한 부탁까지.
言葉は なかった言 葉誰に。
심지어 이 말은 의사가 되면 가장 듣고 싶었던 말 이위의 강력한 유혹.
断って。
자신에게 집중된 기대.
奥さん、でもやってみましょう。
환자의 부인도 안심합니다.
じゃあ、
그러나 그녀는 사실 환자의 부인이 아닙니다.
私は 奥さん。
옆자리에 앉아 있었을 뿐 사람들이 부인으로 오인했고 자신 또한 사모님이란 소리가 나쁘지 않았죠.
隣に座ったこの方も必 要以上に伝えて 面だと正直じゃない。
現在の時刻はいちじさんじゅう。
책임감 가득 싣고 수술 시작합니다.
手術を始めます。
시각은 한 시 삼십 분. 그런데 사실 한 시 삼십 분이 아닙니다. 시계로 착각한 그것은 온습계, 이십사 도 사십 퍼센트의 습도. 난기류에 고생 중인 승무원, 흔들리는 비행기, 엉뚱한 부위인 폐가 절개되었습니다.
先生、大丈夫ですか？今あって。
大丈夫です。 誰が長い手 術、揺れる気ない。
당황한 마음 수습하고 다시 진행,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いえ、こちら は
수술도구 알리 없는 그녀는 엉뚱한 도구를 주고 프로가 아닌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데 갑자기 발생된 의문.
全く 呼吸が合わない。 これが救急 法がプロと偽物である。失礼します。ください。はい。スキットのことを知っていたんですか？
그런데 꼬마 확신하는군요. 에어기타 연주를 보여달라고 조르는 꼬마.
そう、そうです。医者だったらか。
승객에게 얘기하고 잠시 무대까지 마련되는데 나름 아주 열심히 연주 중이지만 어설픔이 하늘을 찌르고 가짜라고 수군대기 시작하는 승객들. 그런데 찔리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私にはできない。医者じゃ。
꼬마의 위로는 강력한 힘이 되어 자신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続行しま す。
혼신의 힘을 다해 조심스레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思い出すんだ。いために猛勉な日々を。
使命なんです。
난기류를 뚫고 앞으로 나아가는 승무원.
手術はごです。
승객의 박수를 받으며 성공 여부조차 알 수 없는 수술의 결과에 일단 한숨을 돌립니다.
だが、手術が成功したこと
그런데 환자에게 또 하나의 질환이 있었습니다. 폐기종. 실수한 덕분에 물이 빠지는 이른바 흉강 drainage를 시술한 것이 되려 허혈성 심장질환은 물론 폐기종까지
肺の空気を 入れてくれた奇跡の医師と 言える。
ホノルル空 港にお過ごしください。
고쳐지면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이었죠. 소동도 끝이 났고 목적지 하와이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ハワイ。
いいんですか？
おじさん最高だったよ。
医療漫画を作ります。
私も今度は本物の看護師。
그들은 달라져 있습니다.
じゃ。
お元気で。
これからは人の仕事しよう。ここはハワイです。ナイスフライトでした。機長。
たいと。
命の恩人です。
の恩人です。
생명의 은인이라는 말에 의사가 되면 가장 듣고 싶었던 말 베스트를 달성하는 쾌거까지.
医者にな ってベストスリーを。これで思い残すことなくこの世を去ることが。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달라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기꺼이 받아들이게 될까요?
私は刑事ではない。
비행기 안이라는 제한된 장소 안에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직업을 자의든 타의든 사칭하며 벌어지는 상황을 흥미롭게 그려내고 있는 이천십삼 년 기묘한 이야기 봄 특별편 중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가짜들이 감당하기엔 버거운 상황들이 펼쳐지지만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해냅니다. 누구나 삶의 무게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힘겹게 보내게 되는 그런 시절들이 있습니다. 그 시절을 이겨내기 쉽지 않지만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 에피소드를 통해 제시하고 있는데요. 서로 친구가 되고 위로를 하며 맡은 일들을 성실하게 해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보내는 진심 어린 찬사까지, 하찮은 존재가 아닌 존경을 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로서의 나를 찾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고 있는 교훈 가득 담긴 에피소드이기도 합니다. 자신은 시계가 아니라고 황당해하는 온스케가 인상적이었던 드라마. 이상 이십일 분의 시간 봉인을 붙이며 마치겠습니다. 그럼.